우린 지금 천백 미터를 등반했다. <laughs>
이제 곧 은비 한라산 등, 한라산 정상이야. 힘내 은비.
아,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어.
원석 이거 봐. 카메라로 보면 완전 멋있게 나오지 않아?
어, 오.
그치?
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우와, 여기도 옆에 오름 있다. 내일 아침에 가볼까 저거? 갈까?
응.
응, 응, 응.
바다가 엄청 예뻐요. 우린 지금 차를 마시러 갑니다. 그쵸? 여기도 엄청 예쁘다.
은비 빨리 와. 사이즈가 큰 거.
네, 슬리퍼 착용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와, 여기가 명상실인가 봐.
우와.
너무 예쁘다.
어, 은비.
응?
나 이런 거 가지고 싶어.
어, 나도. 로브 가디건이래.
근데 이런 건 남자는 안 입나?
사이즈가 다 여자 거 같다? 그지?
여자 거 같다? 물고기 있을 것 같은데 물고기가 없어.
객실에 있는 것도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네네, 똑같은 거예요.
음.
이렇게 제가 하는 대로 똑같이 이용해 보시면 돼요.
아, 네.
음. 음.
네, 이게 사실 맛은 이렇게 달콤한 향, 맛은 아니지만요. 그 녹차가 발효가 되면 이렇게 향긋한 향이 납니다.
음,
네, 그래서 홍차가 되거든요. 이 홍차랑 과일이랑 섞였을 때 인공향이 첨가되지 않는데도 이렇게 풍성한 향이 나요.
음.
첫 번째는 전체적으로 다기를 데우고요. 씻어내는 과정입니다.
음,
얘를 개반이라고 하고요. 얘는 뚜껑 받침입니다.
음.
얘는 숙우, 다관, 찻잔이라고 하는데요.
음,
이 숙우의 역할은 다관과 찻잔이 만나는 다리 역할을 해줘요.
아,
어떻게 다리 역할을 해주냐면요. 음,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진하게 마시면 뜨겁잖아요. 머신커피는. 그럼 커피 향은 좋은데 그 속에 숨어있는 풍미는 느끼기가 어렵죠.
음,
근데 드립으로 내리다 보면 물이 식으면서 좀 향이 진하잖아요.
음,
초콜릿 향, 과실 향 그런 게 나듯이 이거 같은 경우도 물이 좀 식어야 그 차의 다채로운 풍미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음,
그 첫 번째로 물을 식혀주는 그런 다리 역할을 해주고요.
음,
음.
두 번째로는 이렇게 식은 물을 다관에 부었을 때 차가 이렇게 있고 물이 딱 올라와요. 그러면 이 아래는 많이 우러나고 위로 갈수록 싱거워지거든요.
음.
근데 이런 경우에 이렇게 따라드리게 되면 어떤 분은 싱거운 차를 드시게 되고 어떤 분은 좀 떫은 차를 드시게 돼요. 다시 수구에 넣어서 전체적으로 차를 블렌딩을 시킵니다.
아,
그런 다음 이렇게 다시 나누어 드리는 거죠. 그런 다리 역할을 하는 존재예요.
이렇게 다기를 데우는 거랑 안 데우는 거랑 차이가 있어요?
차가 식으면 맛이 별로 없어요. 네.
음,
뭐 냉침을 하기도 하는데요. 발효가 된 차일수록 좀 따뜻하게 마시는 게 더 맛있게 느껴지고요.
음,
너무 뜨겁지는 않지만 딱 적당한 온도? 음, 물을 식혀줬지만 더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객실에는 이런 거를 비치하는 저희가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부직포팩에 넣어놨거든요. 그 부직포 책채로 넣으시면 돼요.
음. 아.
예, 다도를 하다 보면 어, 의식적으로 느려지고 그리고 좀 멈춤의 순간, 차의 방울이 떨어지는 그런 멈춤의 순간들을 기다리면서 좀 가팔랐던 호흡이 좀 내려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음, 연인들이 오셨을 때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거든요. 정말 좋은 찻자리는 엄청난 대화의 장이 되기도 하고 즐거운 대화가 되는 장. 때로는 어, 침묵하기가 어렵잖아요. 저도 제가 사랑하는 사람하고 침묵하는 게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 끊임없이 말을 한다든지 <laughs> 뭔가를 하게 되는데 어, 서로가 침묵하면서 서로의 에너지를 느끼고 바라보는 시간도 소중할 것 같아서 두 가지를 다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앞에 놓인 다식은 저희가 유기농 농가랑 계약을 맺어서요. 일 년에 한 번씩 귤을 들여와요.
음.
그러면은, 음, 저희는 그 김장 담그듯이 식구들이 일손을 다 놓고 모입니다. 모여서 귤을 세척을 깨끗이 하고 선별 작업을 해요. 조금 못생긴 거는 슬라이스를 쳐서 이렇게 귤칩으로 만들고요.
음.
조금 예쁘장한 건 반절을 잘라서 조청에 돌돌돌돌 졸이면 요게 동그랗게 지금 반달 모양으로 오그라들어요. 네, 그거를 하나하나 세워서 바람결에 말린 다음에 냉동실에 딱 보관을 하면 곶감처럼 겨울 내내 즐길 수 있는 맛있는 겨울 간식이
음.
음.
되죠. 그래서, 어, 과자보다는 사실 커피보다도 막 화려하고 강하고 그렇진 않아요. 차라든지 다식이. 하지만 열, 엷은 그 맛과 향 속에서 다른 세계를 엿보셨으면 네, 합니다.
출발가?
맛있다.
다가는 없어? 뭐야? 여보세요? 이러고.
원래 여보는 일을 합니다. 은비가 운전을 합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어디로 가나요?
네, 여기 사이로요.
우회전입니다.
네, 일로요. 쭉 가세요.
어, 깜짝이야.
쭉 가시면 돼요.
이게 갈 수 있을까요, 여보야, 나?
네, 갈 수 있어요. 천천히. 속도 줄이고.
여보 옆에.
오, 충분해. 가.
충분해?
오.
정말?
핸들 직진해. 진짜 운전 핸들 돌려. 오케이. 됐어. 쭉 가.
아... 왜 이런 길을 나에게 알려준 거지, 얘는? 어, 씨, 저기 차 오는 건가요?
어.
어떡해요?
쭉 가요. 우측으로 붙여요. 또 좀 더 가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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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우측으로 붙어요. 좀, 좀 더 가요. 쭉. 오케이. 됐어. 좌측으로 살짝. 충분히 가지? 어?
여보 토할 것 같아요.
못 갈 거, 못 갈 줄 알았는데 충분히 가지?
네.
덜컹. 잠시 멈췄다가.
여보 너무 더운걸요?
이번 여행도 너무 재밌고요. 은비랑 함께 할 수 있으면 것은 또 감사합니다. 은비는 어떻나요?
은배요?
네.
은배도 완전 좋았죠. 이렇게 여보를 드라이브 내가 시켜줄 수 있다는 것에.
맞아. 근데 일단은 이번이 달랐던 거는 우리 공주님이 운전을 할 수 있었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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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비가 여보를 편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모셨지요?
음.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어, 버스 안녕.
버스 빨리 안녕.